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엔 우리가 지금 대리를 배우고 있는데 복대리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우리가 저번 시간에 대리의 일 절부터 사 절까지, 그러니까 대리의 이제 기본적인 내용을 다 봤고요. 요거에 대해서 약간 이제 응용 내지는 깊이 들어간 게 복대리와 무권대리인데, 시험 출제 빈도는 복대리 그리고 무권대리가 이거 두 개로 나누는데 출제 빈도가 매우 높습니다. 이거 꼭 아셔야 돼요. 근데 되게 간단합니다. 이 복대리의 내용은 되게 간단해서 뭐 복대리에서 문제를 나오면 반드시 맞춰주셔야 돼요. 쉬워요. 자, 그러면 포인트를 보시면 복대리인은 대리인 자신의 이름으로 선임한 거예요. 이 선임은 대리인 자신의 이름으로 하는데 복대리인은 본인의 이름으로 대리 행위를 합니다. 이거, 이거 이름으로 이름으로 해서 헷갈리겠죠. 요, 요거를 복대리는 요거 두 개만 확실하게 이해하면 그걸로 끝이에요. 그러니까 요거 두 개로 절대 헷갈리시면 안 돼. 자, 그리고 세 번째, 복대리인은 본인의 대리인이지 대리인의 대리인이 아닙니다. 요것도 출제빈도 매우 높고요. 그 다음에 복임행위는 대리행위가 아니에요. 대리행위하고 복임행위는 완전히 다릅니다. 그 다음에 임의대리와 법정대리에서 복대리를 선임할 때는 요렇게 책임이 감경이 된다는 내용을 이따가 보게 될 겁니다. 아셨죠? 오케이. 자, 그러면 먼저 기본서 백삼십칠 페이지 보시면 먼저 복대리란 대리인이 그 권한 내의 행위를 하기 위해서, 자, 여기 밑줄 그으세요. 대리인 자신의 이름으로 선임한 본인의 대리인입니다. 이 복대리인은 대리인의 대리인이 아니라 본인의 대리인이고, 선임을 할 때는 대리인의 이름으로 선임을 한 거야. 요거. 자, 그 다음에 대리인이 복대리인을 선임할 수 있는 권한을 복임권이라고 해요. 복임권. 해서 복대리 선임 행위를 복임행위라고 하는데, 자, 요 내용을 좀 교안을 통해서 볼게요. 우리가 원래는 본인이 자기 건물 같은 거 팔고 싶을 때 본인이 자기의 법률 행위, 예를 들어서 뭐 매매 계약이라고 합시다. 매매를 여기 있는 상대방하고 이렇게 직접 하면 좋은데 본인이 굉장히 바쁘거나 아니면은 이 부동산에 대한 지식이 모자랄 때 누구를 대리인에게 수권행위를 해서 대리권을 수여하죠. 그래서 B가 A의 대리인으로서 A를 위해서, A를 위해서 A의 법률 행위를 대신하는 거를 대리행위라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죠? 그 대리행위를 상대방에게 하잖아요. 누가? 대리인이. 그죠? 이렇게 하면 그 효과가 본인한테 간다 그랬죠? 자, 그런데 이제 대리인이 뭐 예를 들어서 다쳤거나 아니면은 또 다른 일을 해야 돼. 그래서 요 일을 맡을 그럴 여력이 없을 때 이 대리인도, 대리인도 복대리라는 거를, 복대리라는 거를 선임할 수 있는데 그거를 우리가 복임행위라 그래요. 이 대리인이, 대리인이 복대리인, 자, 그러니까 복이 이게 겹치는 거죠. 중복된다는 건데, 복임행위에 의해서 복대리인을 선임하는 행위를 복임행위라고 그러는데, 자, 봐봐요. 이 복대리인은 결국 이 복대리인도 뭘 하는 거야? 이 대리행위, 애초에 본인이 하려고 했던 법률행위인 대리행위를 복대리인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복대리인은 누구의 대리인이냐면 본인의 대리인이라는 거예요. 이게 하이라이트예요. 이게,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선임은 누가 해서 선임은? 선임은 대리인이 복임행위를 해서 뽑았으니까 선임은 대리인의 이름으로 복임행위를 한 건데, 복대리인이 대리행위를 하는 거는 누구? 본인을 위해서 본인이 하고자 하는 법률행위를 지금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누구? 요 대리행위는 본인의 이름으로 하는 겁니다. 아, 요게, 요게 매우 매우 중요해요. 그래서, 아유, 지저분해라. 자, 보자고요. 요 대리행위는 이 법률행위를 얘기하는 거죠. 복임행위는 대리인이 복대리인 뽑는 거 얘기하잖아. 그러니까 얘네들이 같겠어요? 다르겠어요? 아니, 당연히 다르겠지. 왜냐하면 대리, 대리행위라는 거는 본인의 이름으로 하는 거고, 복임행위는 대리인, 대리인 자신의 이름으로 하는 거거든요. 이건 뽑는 거고 이건 법률행위잖아. 그죠? 그러니까 같은, 요거 같다 그러면 완전히 틀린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자, 여러분들, 이 복대리, 얘가 가지고 있는 거는 수유권 행위에서 얻어지는 건 대리권이죠. 그러면 얘, 복임행위에서 얘가 갖는 거는 복대리권이라고 하는데, 이거예요. 애초에 이제 본인과 대리인의 관계가 해소되면 이 대리인이 본인의 대리인을 네가 좀 해줘 하고 복임행위로 얘를 뽑았죠. 이게 요게 해소가 되면 이것도 해소가 돼. 그러니까 이 대리권이 없어지면은 복대리권도 없어집니다. 소멸돼요. 왜냐하면 이 대리인이 선, 선임을 했기 때문에. 자, 그리고 또 그런데 요거는 조심해야 돼. 요 대리인이 복대리인을 딱 선임한 다음에 빠져나가는 게 아닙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대리인이 복대리인을, 복대리인을 선임했다 그래서 대리권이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걸 조심하셔야 돼. 대리인이 복대리, 복대리를 선임했다 하더라도 대리권은 그대로 존속하는 거예요. 아셨죠? 왜? 왜냐하면 대리권이 만약에 없어지면 이것도 없어지니까. 요거를 먼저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가 오늘의 가장 중요한 거, 여러분들이 절대 잊어서는 안 될 게 이겁니다. 이거. 이게 뭐냐면 대리, 자, 이 복임행위라는 거는 대리인이 복대리인 뽑는 거죠. 그러니까 대리인의 이름으로 복임행위를 한다 그래요. 대리인이 뽑는 거를 대리인의 이름으로 또는 대리인 자신의 이름으로 복임행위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복대리인이 이제 대리 본인을 위해서 대리행위 하는 거죠. 그럼 복대리인이 대리행위 하는 거는 본인의 이름으로 대리행위 하는 거야. 그러니까 대리행위는 누구? 본인의. 자, 이거 원래 요 말을 조금 더 쉽게 쓰면 뭐예요? 복대리인은 본인을 위하여, 본인을 위하여 대리행위 한, 한다 그러면 우리가 안 헷갈릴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더 헷갈리게 하기 위해서 본인의 이름으로 대리행위 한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요거 복임행위는 대리인이 복대리 뽑는 거니까 대리인의 이름으로, 대리행위는 애초에 본인이 하려던 법률행위였으니까 본인의 이름으로 대리행위 한다. 아, 반드시 기억해야 돼. 이거는. 여기에 이거에서 헷갈려 버리면 그냥 끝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알아야 돼. 이거를. 제일 먼저 기준을 이걸 잡아야 돼. 무조건! 무조건 이거를 헷갈리면 안 됩니다. 아셨죠? 이거 진짜 엄청 강조드려요. 복대리는 이거만 정복하면 끝이에요. 어, 뭐 더, 더 이상 헷갈릴 게 없어. 자, 그래서 이제 복대리에 나올 중요한 내용들을 한번 훑어보면,